십이월 십칠일 대선 BUZZ 투데이 홍보회사 미디컴의 윤미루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어제 있었던 삼 차 티비 토론에 대한 트위터리안들의 관심이 뜨겁습니다. 대선 후보를 사퇴한 이정희 후보가 빠지면서 박근혜와 문재인 후보의 양자 토론으로 진행돼 더 관심을 끌었는데요. 트위터에서는 삼 차 토론에 대한 다양한 의견이 올라오고 있는 가운데 트위터리안들은 대체적으로 문재인 후보에게 더 좋은 평가를 내리고 있습니다. 특히 박근혜 후보의 토론 태도에 대해 똑같은 말을 계속 반복하면서 시간 끌기를 한다. 또 구체적인 해법 없이 추상적인 단어들만 늘어놓는다 등 트위터리안들의 비판 여론이 거셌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어제 대선 후보 사퇴를 발표한 이정희 후보가 이십칠억 먹튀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트위터에서는 이정희 후보와 관련해 이렇게 후보를 사퇴할 것이면서 국민 세금 이십칠억은 어떻게 할 것이냐는 비난 여론이 거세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또한 문재인 후보를 함께 언급하면서 이정희 후보의 표가 문재인 후보에게 몰리도록 하기 위해 사퇴한 것인데 국민 혈세 이십칠억은 문재인 후보가 갚아야 한다는 이런 비판 의견도 있었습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최근 박근혜, 문재인 양 후보를 둘러싼 네거티브 이슈를 두고 트위터리안들의 신경전이 팽팽해지고 있습니다. 종교단체 신천지 연관설, 인터넷 알바단 조직 등 박근혜 후보를 둘러싼 다양한 의혹과 관련해 민주당의 네거티브 공략이 도에 지나친 것 아니냐는 트위터 의견이 있는 반면 또 국정원 이슈 등과 관련한 문재인 후보의 의혹에 대해서도 새누리당 탓이라는 의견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대선 막바지에 갈수록 대선 후보들의 정책에 대한 이야기는 사라지고 네거티브 이슈에 대한 의견이 난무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대선이 이틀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십팔 대 대선 후보에 대한 트위터 여론 분석 사이트 sns 민심닷컴은 대선 당일까지 운영되고 또 대선 버즈투데이도 오늘까지 방송됩니다. 지금까지 대선 버즈투데이를 시청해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드립니다.